자, 앞에 봐주세요. 일단은 어, 저희가 지금 목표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영, 이거 한 번 하면 영 나오고 또 하면은 일, 또 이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거. 근데 여기서 영 나오는 것까진 좋아요. 자, 여기서 팁. 개발을 잘하려면 뭔가 이런 요청사항이 있을 때 어, 도저히 안 되겠는데 싶을 때는 일단은 이거 먼저, 이거라도 먼저 하는 거예요. 이거라도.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걸 복사해서 메인 사를 만들어 줄게요. 메인 사. 그 다음에 return은 영으로 하고, 그러면 얘도 당연히 int로 바꿔야겠죠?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껐다 킬 필요 없이 그냥 저장만 하면 됩니다. 자, 지금 다시 메인 사 로 하면은 자, 이렇게 영이 나왔어요. 근데 당연히 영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됐으면 좋겠죠? 저희는 일씩 증가를 하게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일단은 어, int count를 만들어서 얘는 초기 값을 영으로 해준 다음에 이 count를 플러스 플러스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return은 얘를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return 하면 끝이니까 네, 이렇게라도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뭐가 뜰까요? 보시면 아무리 새로 고침을 해도 계속 일만 나와요. 일만. 근데 여러분, 이거 왜 자꾸 일만 나올까요? 그쵸? 맞아요. 얘는 지금 보면은 지역 변수예요. 지역 변수. 지역 변수의 값은 유지가 되지 않죠. 그래서 이 컨트롤러 객체가 살아있는 동안 카운트의 값이 살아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전역 변수로 만들어줘야죠. 이렇게. <coughs> 그러면 이 컨트롤러가 죽지 않는 한 이제 죽기 전까지 자기가 몇 번 셌는지 기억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하루살이 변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객체와 인생 같이 하는 그런 오래 살아남는 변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웬만하면 웬만하면 이거 붙여주세요. 별다른 이유 없으면 무조건 private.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것보다 저는 생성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걸 더 선호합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저는 근데 이게 영부터 됐으면 좋겠는데, 자, 지금 보면은 다시 껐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올라가긴 하는데 초기값이 일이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바꿔주면 되냐? 음, 이게 좀 어려운데 리턴을 그냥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일단 카운트를 먼저 영으로 내보내고 그, 난 다음에 이제 카운트의 값을 증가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얘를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먼저 카운터의 값, 아, 카운트의 값을 증가시키고 리턴을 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영부터 시작이 되죠? 이렇게 이제 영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나는 뭐 이렇게 하기 싫다 하시면 그냥 기존 것처럼 카운트 플러스 플러스 한 다음에 카운트 리턴하고 얘를 그쵸? 마이너스 일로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이 방법을 더 좋아합니다. 이게 따로따로 해주고 리턴하는 거. 그럼 이렇게 해도 당연히 영부터 나오겠죠? 근데 어, 얘를 지금 아무리 이렇게 하고 다시 새로운 페이지에서 열어봐도 계속 이 값에서 올라간 값부터 시작을 하게 되죠. 저는 근데 영으로 다시 만들고 싶은 거예요. 얘를 영부터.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얘를 <coughs> 먼저 GitHub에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끊고, 자, 이렇게 add 얘는 <clears throat> 호출 시 상환 십 커지는 컨트롤러 액션 구현 이라고 할게요.